이렇게 단체로 똑같은 옷 입으니까 좀 파워레인저 같기도 하고.
어, 그러게.
그러게.
어?
포즈라도 하면 하나?
그러네.
저 거울 모드 안 되는 거죠, 스태프분님?
어, 버거 거울 모드 해주세요.
빰빰.
아, 그리고 저희 발이 파묻혀 있어서 조금만
골모도 안 돼요?
발도 올려주고
올려주세요.
올려주세요.
감사합니다.
카메라를 보는 주르르를 만들어 달라.
나도 만들어 달라.
버거 왜 이렇게 조그마냐?
감사합니다.
음.
르르, 르르 완전 자이언트 베이비 됐는데?
나 좀 내려가야 할 것 같은데.
어?
나 좀 내려가야 할 것 같은데.
나 살짝 떠있어.
아닌가? 내가 작은 건가?
언니 원래 작잖아.
나 살짝 떠있긴 해.
예?
나 원래?
아니야, 언니 커.
일로 와! 일로 와!
아니야, 미안해.
일로 와!
<laughs> 아니야, 미안해.
일로 와!
<laughs> 아니야, 미안해.
에?
에, 에.
아, 됐다.
나, 나, 나 내려가야 돼요. 그리고 키워야 해요.
릴판이 왜 이렇게 쪼만해 보이지?
됐다, 됐다.
어, 됐다. 이제 됐다. 음. 아, 맞췄다.
뭐해 소매.
아. かわいい.かわいい.
かわいいだけじゃダメですか？
だけじゃダメですか?
右下でしょ。
ダメ。
다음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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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,
下ララ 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
다음에, 다음에, 다음에.
다음에, 다음에, 다음에.
本気出してた。